자, 선생님 무슨 책 읽어요?
가장 쉬운 초등학 속담 따라쓰기.
이제 읽어봅시다.
열 손가락 깨물어 안 아픈 손가락 없다. 가지 많은 나무에 바람 자나 없다.
또 넘기고.
파이 들굽지 내굽나. 미운 아이 떡 하나 더 준다.
발음 좀 똑바로 했으면 좋겠네요.
형말 하나 없다. 고슴도치도 제 새끼는 하만하다고 한다. 가지는 깨편이다. 깨편. 윗물이 맑아야 윗물이 맑아야 아랫물이 맑다.
다시 해보세요. 잘했습니다.
고모는 아침까지 안 가요?
응.
고모는
자, 또 읽어봐.
사촌이 땅을 사면 배가 아프다. 호박이 넝쿨째로 굴러 떨어진다.
잘 읽는다.
이렇게 읽었어요?
그래, 또 뒤로.
친구 따라 강남 간다. 반에 가는 대시 간다. 어디까지 가요?
아까 34쪽까지.
백지장도 맞들면 낫다. 먼 사촌보다 가까운 이웃이 낫다. 사람은 얼굴보다 마음이 고와야 한다. 말 한마디에 천냥 빚도 갚는다. 갚는다. 달면 삼키고 있으면 뱉는다.
발음 좀 더 또렷하게 합시다.
콩으로 메주를 쓴다 하여도 곧이 듣지 않는다. 콩으로 메주를 쓴다 하여도 곧이 듣지 않는다. 병 주고 약 준다. 방귀 낀 놈이 썩낸다. 이렇게 했어요.
세영이가 글자를 반듯반듯하게 썼습니다. 여기도 글자를 잘 썼습니다.